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교회음향백화점의 유뚱. 네, 제가 오랜만에 영상에 나오게 됐는데 저번 주에는 그 워니워니님 혼자 이렇게 영상에 나오셨죠?
원효안입니다. 네.
어떠셨어요?
외로웠어요.
저의 빈자리 느끼셨나요?
네.
제가 얼마나 큰 존재고, 제가 얼마나 필요 존재고,
아, 조금, 조금. 진짜 큰 존재.
큰 존재요.
네.
네, 어머니가 어렸을 때부터 큰 사람이 되라고 해가지고 큰 사람이 좀 돼봤습니다. 이제 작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 중이에요. 제가 다이어트 중입니다. 네.
효자다.
네? 아, 맞아요. 어머니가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살 빠지는 거 보니까 어머니가 굉장히 좋아하세요. 네, 오늘 여러분께 준비해드릴 제품은 뭐냐면 바로바로 짠!
바로바로
다 하나하나씩 꺼내주시죠. 저희가 준비한 제품은 이제 슈어사의 가장 흔히 많이 쓰는 마이크들 좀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뜯어서 이제 확인해 볼 건데 어떤 거 먼저 뜯어볼까요?
비트.
네?
드랍 더 비트. 비트. 아, 이 비트.
아,
여기 비트라고 돼 있잖아요.
비트라고요?
아, 비타? 아, 베타.
아, 나 뭐, 와, 저 설마 나 이거 살다가 제 비타를 처음 들어봤어요, 진짜로.
<laughs> 베타. 아, 베타, 베타.
베타. 이거 뜯어볼까요?
따라와, 베타.
자, 뜯어보시죠. 볼게요.
종이가 되게 많네.
아니, 하나씩 보여주세요. 자, 여러분들 이게 뭐 정품서랑 다 있어요, 여러분들. 저희 사실 이 베타 58이나 이제 SM 계열, 이제 슈어 마이크나 이런 마이크들은 짝퉁이 정말 많아요. 정말 많아요. 셀 수 없이 많아요, 짝퉁들이.
SM 계열 근데 마이크 말고 또 있잖아요.
뭐요?
차. SM5.
그거는 다른 브랜드인데 우리랑 관련이 없는 브랜드인데 여기서 얘기하면은, 아, 르노 삼성, 르노 삼땡, 에땡, 뭐 SM, 뭐, 아, 그런 거.
아, 그래?
아, 괜찮아요. 정품을 사셔야 돼요, 여러분. 정품 구하기 상당히 좀 쉽지 않아요. 이게 판별하기도 쉽지 않은데 저희 교회음향 백화점은 무조건 정품. 무조건. 왜냐면 우리 대리점이기 때문에. 자, 다 다른 거 다 까볼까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여기 있는 거부터 보여드릴게요. SM58입니다. SM58. 자, 이게 그 정품 홀더도 껴져 있어요. 뭔지 아시죠? 그쵸? 홀더라고 하는데 고정시키는 거죠. 이렇게 딱 돌려서. 아까 그래서 아까 이거 물어보셨잖아요, 여러분. 여러분이 물어보신 게 아니지.
아, 안 물어봤는데 아무도.
워니워니님이 물어봤지. 아, 미안. 미안해요, 여러분. 자, 어쨌든 이게 뭐냐면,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구멍이 이렇게 있어요. 구멍이. 근데 홀더마다 구멍이 달라요. 그리고 스탠드마다도 구멍이 달라요. 그래서 그때 맞춤형, 이게 이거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 자, SM58, 정확히 말하면, 이게 모델명이 SM58KLC라는 모델이에요. 이게, SM58SK도 있어요. 이제 이거 LC 모델은 스위치가 없는 거예요. 그 스위치.
그리고 SK는 스위치가 있는 모델이에요, 여러분들. 사시고 난 SM58 샀는데 이걸 생각하고 이제 SM58 사셨는데 잘못 사셔가지고 스위치가 있는 거 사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그거는 본인의 취향이세요. 그게 막 성능에 막 크게 좌지우지 하진 않아요. 아마 제가 알기로는 제일 많이 들어간 마이크 중 하나일 거예요. 보컬용으로.
음,
보컬이시잖아요.
아닌데요? 성악인데요?
그럼 성악을 영어로 뭐라고 해요?
클래식 보컬.
보컬이잖아요.
맞네. 오케이.
보컬용으로 굉장히 많이 쓰는. 네. 그래서 버스킹이나 이런 용 많이 많이 쓰세요.
음.
자, 이거 소리 테스트 해볼 수 있어요. 제가 오늘 소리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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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게 테스트해요? 노래 짧게. 뭐 아무거나 해요.
노란 풍선이 하늘을 날면 내 마음에도 아름다운 기억들이 생각나.
아, 사실 또 이렇게 여러분들 또 듣기에는 잘 들으실 수가 없잖아요, 그죠? 교회음향 오시면 들을 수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오셔서 또 들으시면 또 좋을 것 같고, 네, 마이크 테스트, 네, 이런 느낌이고, 이게 슈어 이제 보컬용 마이크 라인업에서는 가장 뭐 좀 저렴한 라인업에 속하는 편인데 담백한 느낌. 그 소리가 뭔가 정직한 것 같아요.
음,
물론 이제 마이크를 사용하는 사람이나 또 듣는 사람이나 모든 사람들이 다르게 느낄 수 있고 또 다르게 좀 취향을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럴 수 있지만, 어쨌든 가장 보편화된 마이크로서 SM58은 좀 가장 보편된 마이크 소리를 낼 수 있다 정도로 제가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제품은 베타 58A입니다. 같은 58이지만 여러분들 라인업이 이렇게 생긴 것 같지만 라인업이 좀 달라요, 여러분. 어쨌든 둘 다 보컬용 마이크로 나온 건데 조금 더 비싸요, 이게. 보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비긴 어게인이라고 혹시 아세요? 거기 이제 태연님이 나오셔서 굉장히 좋아하는 가수분인데 그분이 나오셨을 때 이거를 쓰셨어요. SM58 좀 보편적이라고 하면 이건 좀 진짜 저는 어떻게 보면 약간 전문가인데 이제 뭐 이렇게 버스킹 나가고 싶다. 저는 이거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네.
네, 어쨌든 제가 지금 마스크를 좀 쓰고 하고 있는데 볼륨 양이나 똑같아요, 여러분. 아까 그 채널 똑같이 쓰는 건데 아까 SM58이랑 베타 58A랑 비교했을 때 이제 좀 볼륨이 좀 큰 느낌이 있어요. 쉽게 얘기하면 이제 그게 이제 뭐 수음력의 차이도 있을 거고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소리가 또 풍부한 것 같아요, 그죠? 네, 여러분들 지금 소개해드릴 거는 SM57이에요. 네, 이거는 노래용으로 많이 사용하진 않아요. 노래용으로 많이 사용하지 않고, 네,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 청와대나 백악관. 백악관이 어딘지 아세요?
화이트하우스.
그게 뭐예요?
미국 대통령 사는데. 그건 알아요.
오. 어쨌든 네, 그런 곳에서 스피치용으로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요, 이 마이크가 다른 마이크에 비해서 피드백이 정말 안 생겨요.
피드백이 뭐예요?
피드백이 뭘까요?
아, 이거 쓰고 제 리뷰 해주는 게 없다고요? 피드백 해주는 게 없다고?
아,
난 이때까지 그건 줄 알았는데.
여기서 말하는 피드백은 뭐냐면 가끔 이런 거 들어봤어요. 막 마이크 쓰다가 갑자기 막 삐 거리거나
귀 째질 것 같은.
막 그런 말 있잖아. 막 뭐 하울링 생긴다고 하거나 뭐 이렇게 뭐 돈다 막 이렇게 많이 표현을 하는데 이제 그걸 피드백이라는 것도 있는데 이게 막 노이즈가 생겨요.
그럼 나중에 하다가 그런 거 생기면 아는 척 해야겠다.
막.
피드백 생겨요.
아니, 피드백 아닐 수도 있어요. <laughs> 꼭 피드백이 아닐 수도 있어요. 혹시 몰라요.
오케이.
제가 그런 적 있어요. 제가 이제 음향 한 지 얼마 안 되고 좀 약간 자신감 붙어가지고 못 모를 때, 팀장 이거 지금 피드백 생기는데, 그 피드백 아닌데? <laughs> 여기에다가 자, 이런 뭐 윈드스크린이나 캡이 있어요. 모델별로 이렇게 다 다른데 이게 다 달라요. 이건 SM57용이고 어쨌든 이런 거를 부착해서 이렇게 딱 사용하시면 되게 좋아요. 스피치용으로. 그리고 또 어디에 사용하냐? 그러니까 이게 악기용으로 되게 많이 써요. 아까 피드백이 덜 생긴다, 많이 안 생긴다 했죠. 그런 맥락에서 악기들한테 되게 많이 써요. 예를 들면 드럼의 스네어, 일렉 기타 많이 쓰고요. 일렉 기타 이제 앰프 앞에 이렇게 세워놓고 하는 거죠. 이거는 악기용이나 이제 스피치용으로 많이 사용하신다. 여러분들 이거는 베타 87입니다.
87?
자, 여러분들 베타 87 같은 경우는 어우, 네, 소리 너무 좋네요.
응.
와, 베타 87. 베타 87은 지금까지 여러분들께 리뷰해드렸던 다른 제품과 달리 콘덴서 마이크입니다. 다이나믹 마이크가 있고 콘덴서 마이크가 있는데, 콘덴서 마이크 같은 경우는 아까 이제 팬텀을 넣어야 된다고 했는데 이제 전원을 공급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제 이 콘덴서 마이크는 수음력이 굉장히 강해요. 다이나믹보다. 이제 베타 87 같은 경우는 이제 시공용으로 굉장히 많이 사용하시고요. 녹음용으로 많이 사용하세요, 여러분들. 다만 여기 있는 다른 제품들과에 비해서 가격이 좀 많이 비싸요. 좀 더 비싸요. 많이는 아니고 하여튼 좀 비싸요. 저는 약간 스튜디오나 이제 실내에서 사용하시거나 또 이렇게 좀 잘 갖춰진 상황에서 노래를 부르시거나 이제 그렇게 사용하실 때 추천을 드려요. 사실 이제 마이크의 좋고 나쁨을 이제 크게 판가름을 하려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구성 요건이 필요한데, 이제 오늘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린 거는 이제 이런 구성품들이 있고 이런 큰 특징이 있고 또 이런 차이점이 있다를 말씀드리고 싶었고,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 이제 제가 보여드렸는데 또 들려드리고, 자, 원현희님께서는 오늘 이게 리뷰해드린 거 어땠나요?
이 마이크
네, 이 마이크 있으면
있으면 노래 맨날 할 듯요.
진짜요?
네.
제가 원현희님의 마이크 스탠드 하겠습니다.
사랑이 너무 멀어 올 수 없다면 내가 말 한마디 그리운 저녁 얼굴 마주하고 앉아.
제 매장에 이제 스피커랑도 다 이제 완비가 되어 있어서 지금보다 더 잘 들어보실 수 있고 더 완벽하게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직접 노래할 수도 있고.
아, 그럼요. 궁금한 게 있다면 로 연락하면 되죠?
053 253 252
252 25 25. 아니, 회사 번호는 알아야죠.
252 2828 5858 2858
25 2828이요? 5858이요? 어디 번호예요?
6858. 아, 뭐 8이 많았던 것 같은데.
053 252 5757.
아, 5757.
5757. 전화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아닌 전문가들이 설명을 해주실 거고 더 자세하게 상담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댓글 남겨주시거나 전화 주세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 지금까지 유뚱.
원희원이었습니다.